안녕하세요. 삶이 곧 도전인 지나파파입니다. 스마트플레이스 광고 제대로 하고 싶으면 이걸 보세요. 오늘은 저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낱낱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봐주세요. 네이버 스마트플레이스 광고 세팅에 대해서는 전혀 얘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내용은 네, 다른 컨텐츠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세팅 이후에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의외로 많은 분들이 지도 광고 세팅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고 그냥, 그냥 놔두고 계시더라고요. 그러한 것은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번 돈을 저기 있는 네이버의 배만 채우는 행동입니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힘들게 번 돈을 효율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 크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좀 준비해 봤는데 정말 어렵지도 않습니다. 그냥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따라오시기만 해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스마트플레이스 광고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하나씩 콕콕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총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제외 키워드를 설정하세요. 네이버 스마트플레이스 광고는 키워드를 설정한 것이 없잖아요. 그죠? 주소 기반의 랜덤으로 예, 키워드가 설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키워드에도 광고가 나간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에 세팅하고 난 이후에 내 위치가 어떠한 키워드 나갔는지를 보면서 불필요한 키워드를 하나씩 하나씩 제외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맞지도 않은 키워드에 저희 위치가 계속 노출이 되는 거죠. 이 부분은 꼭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야지 우리가 원하는 키워드에 더 나갈 수 있으니까 까먹지 말고 해주세요. 두 번째, 시간대를 꼭 설정하세요. 운영 중인 가게가 이십사 시간이세요? 그러면 시간대를 잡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보통의 가게들은 오픈 시간과 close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대에 맞춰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내 가게는 오전 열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운영을 해요. 그리고 라스트 오더는 저녁 여덟 시까지 받는다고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간대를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오전 열 시부터 라스트 오더 시간인 저녁 여덟 시까지 설정을 합니다. 여덟 시 이후에는 설정을 안 하는 것이 맞는 게, 그 시간에 지도 광고를 보고 온다고 하면 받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불필요하기 때문에 라스트 오더 시간에 맞춰서 시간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대를 왜 잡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이버 검색하는 이유가 뭘까요? 미리 정보를 찾기 위해서? 물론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사실 지도를 그 부분을 보려는 사람들은 당장 그 가게를 이용하고 싶은 의도가 있는 사람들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운영하지 않는 시간대에 아무리 노출이 된다 한들 저희의 매출과 연계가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시간대를 매장 운영 시간대에 맞춰서 재설정을 하라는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세 번째, 위치를 꼭 체크하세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보고 우리 매장에 올 수 있는 범위는 한정이 돼 있습니다. 우리 매장이 대구에 있는데 서울에 있는 사람이 아무리 본다 한들 올 수 있을까요? 절대 못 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매장에서 올 수 있는 범위가 분명히 이 가게를 운영하는 사장님들이라면 충분히 잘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범위를 잡아서 그 위치에만 나가게 설정을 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어, 씨피씨에 대해서 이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씨피씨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저도 몰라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백 원씩 이렇게 올리면서 과연 내가 원하는 이 키워드에 우리 매장이 잘 노출될 수 있는 건지 아닌지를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적정 수준이 왔을 때까지 계속 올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저는 씨피씨를 계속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노가다죠. 그리고 시간도 어느 정도 필요한 거고요. 무작정 천 원으로 올릴 필요는 없는 거죠. 불필요하게 나갈 필요는 없으니까 제일 낮은 단계부터 오십 원 단위로 올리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 백 원 단위로 올리고 있으니까 이것은 본인의 예산에 맞춰서 잘 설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